예, 그리고 퇴근길에 막간을 이용해서 어, 비싼 패드로 교체하고 난 다음에 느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상평입니다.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지? 이거 뭘로 바꿨더라? 나 상신 하드론 패드로 바꿨습니다. 기존에 쓰던 거는 상신 하이큐라고 저가형, 완전 저가형, 저가형 패드였는데 다 달아가지고 며칠 전에 개고생하면서 상신 하이, 상신 하드론 패드로 바꿨습니다. 오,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지? 차 서는 게 제동력이 한 세 배 정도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아, 아, 스고이합니다. <laughs> 예, 여러분 추운 겨울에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 추워. 하여튼 브레이크 패드 너무 좋아요. 패드가 밀린다 싶으시면 밀린다 싶으시면 좋은 패드, 비싼 패드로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하드론 너무 좋아요. 아, 아, 어, 예. 예. 브레이크 튜닝 막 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면 웃기실 거예요. 막 앞에 막 포피 이렇게 박으신 분들이 막 <laughs> 패드 하나 바꿔가지고 브레이크 잘 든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면 되게 웃기실 거예요. 근데 정말 잘 들어요. <laughs>